할 말은 하고 사는 강차분 PD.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카페를 하나 운영을 하고 있죠. 나는 유튜버다라는 유튜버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새로 가입하신 분들이 저에게 많이 신고를 해주십니다. 저희 카페를 가입하자마자 다른 카페에 초대 메일을 자꾸 받아서 귀찮다 이렇게 저에게 신고를 해주셔서 저도 그 카페들을 좀 들어가 봤어요. 그 카페들을 보면서 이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3개월 만에 회원 8,000명인 카페를 만들어냈는지, 그리고 카페를 키우기 위해 나쁜 방법, 그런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희 카페에 회원 가입하시는 분들에게 집요하게 초대 메일을 보내시는 분들의 카페를 들어가 보고 뭐가 잘못됐는지, 이렇게 하면 왜 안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자, 제 메일을 열어볼게요. 자, 초대가 들어왔다고 이렇게 신고를 해주셨는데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카페 이름이 막가입 홍보예요. 막가입, 막구독을 하자는 얘기죠. 그리고 카페에 제휴업체나 이런 배너들이 엄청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많은 제휴업체를 받겠다는 뜻이고, 자, 카페 상태를 보니까 옛날에 뭐 다른 거 하던 카페네요. 그죠? 뭐 재택 알바나 그런 거 하던 카페인데, 네, 붕어빵 소년이라는 분이 카페장이신데 엄청 쪽지 많이 보내시는 분 중에 한 분이라고 소개해드렸는데 이 카페는 네, 뭐라 말해드릴 수 없을 만큼 별로네요. 자, 다른 카페 하나 볼게요. 또 신고해 주셨는데, 자, 여기 한번 볼게요. 네, 이 카페는 유튜버 훈련소라고 되어 있어요. 유튜버 훈련소. 뭐를 훈련시켜 주는지 한번 봅시다. 즐겨 찾는 멤버가 2명이고 회원이 352명입니다. 예전에는 다른 카페였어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의도적으로 좀 키운 카페예요. 왜냐면 카페나 블로그를 키울 때 이렇게 의도적으로 쓸데없는 사진 몇 장을 넣고 거기에 약간 정보성도 아닌 그냥 막 말도 안 되는 그렇게 채워놓으면서 카페를 처음에 키웁니다. 네, 쓸데없는 사진 2장 넣고, 자, 말도 안 되는 글을 막 채워넣죠. 이렇게 해서 카페 지수를 좀 올리는 거고요. 거기에 또 댓글 작업을 다 해놨어요. 보세요. 님께서 올려주신 유익한 정보 잘 읽었네요. 이거 뭐 사람이 썼는지 약간 의심이 가는, 일단 카페를 어느 정도 세팅을 했다고 생각이 돼서 최근에 이제 초대 작업 시작한 거죠. 최근 게시판을 볼게요. 여기 필독 운영 회칙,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원래 유튜브 카페였던 것처럼 뭔가 조작을 해놨습니다. 진짜 사람이 쓴 것 같은 글이죠. 보시면 이렇게 몇몇 아이디가 그냥 돌아가면서 자기들끼리 댓글 달아주고 하고 있는데요. 재밌는 건, 자, 이분들 블로그를 들어가 보잖아요. 자, 블로그에 아무 글도 없어요. 자, 다른 분 블로그를 들어가도 아무 글도 없는데 되게 웃긴 게 스킨이 다 똑같아요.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죠. 근데 이 카페 회원분들은 다 똑같은 스킨을 쓰시고 아무 글도 안 써놓는 그런 분들이에요. 유튜브 훈련소장님이라는 분을 한번 볼게요. 자, 이분만 유일하게 뭐 이렇게 농사일 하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계신데 이분 유튜브 채널도 있으시더라고요. 어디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이렇게 동영상 34개가 있으시고, 네, 구독자는 이렇게 오픈이 안 돼 있고, 뭐 이렇게 하시네요. 네, 이렇게 유튜브 하고 계세요. 뭐 조회수가, 이분이 저희 카페에서 새로 가입하신 회원분들한테 자꾸 초대 메일을 보내고 해서 이렇게 그분이 만든 카페를 한번 살펴봤어요. 이건 만약에 가정이지만 이분의 카페에 똑같은 스킨을 쓰고 있는 회원분들이 서로 댓글을 달아주고 하는 과정이 한 명이서 만든 자작이라고 하면 정말 힘든 일이겠죠. 한 명이서 글을 쓰고 다른 아이디로 다시 로그인해서 댓글을 달아주고, 또 다른 사람이 글을 쓰고 다른 아이디로 또 댓글을 달아주고, 이런 작업을 하는 게 정말 힘들어요, 사실. 그런 수고스러운 일을 왜 할까요, 도대체? 내가 왜 이렇게 수고스러운 일을 해가면서까지, 만약에 이게 자작극이라고 하면 다른 카페에 들어가서 잠입해 있으면서 회원가입하는 사람마다 카페 초대를 하고 내 카페에는 내 카페대로 글 작업을 하고, 이런 수고스러운 행동을 왜 할까요? 당연히 돈을 얻기 위해서죠. 경제적 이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하는 건데, 아마도 저렇게 힘든 작업을 하면은 더 큰 경제적 이익을 아마 바랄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이만큼 고생했으면 사람은 이만큼을 바라기 때문이죠. 그건 사람의 본성이에요. 카페는 잘 키워놓으면 돈이 된다고들 합니다. 저도 뭐 그렇게 들었지만 저는 나는 유튜버다 카페를 통해서 아직까지는 돈을 벌어본 적이 없어요. 어떤 경제적 이익도 얻은 적이 없습니다. 나는 유튜버다 카페에 뭔가 협찬이 들어오고 하는 거는 회원분들이 이 협찬을 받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받아들인 건 있고, 뭐 앞으로는 돈이 될 수도 있겠죠. 회원수가 많은 카페는 알아서 돈이 된다고 하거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카페를 어떻게 키웠는지, 그리고 카페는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블로그랑 카페는 키우는 방법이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카페는 업계 넘버 1, 2까지는 괜찮지만 넘버 3부터는 많이 힘들어지는 게 카페예요. 블로그는 내가 넘버 1이건 넘버 100이건 상관없어요. 내가 계속 정보만 때려 넣으면 결국은 잘 될 수밖에 없는 게 블로그인데, 카페는 상황이 달라요. 정보가 많아도 잘 안 될 확률이 높아요. 그 이유가 뭐냐? 요즘은 플랫폼 비즈니스가 대세죠. 플랫폼 비즈니스는 무조건 독점되거나 넘버 1, 2까지만 살아남는다는 게 정설이에요. 우리가 지금 메신저로 카카오톡을 쓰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카카오톡 하나로 메신저 시장이 통일되어 있지 않고 얘는 라인 쓰고 쟤는 위챗 쓰고 얘는 왓츠앱 쓰고 이러면은 아, 얘는 왓츠앱 쓰던가 카톡 쓰던가 이걸 골라가면서 보내야 되죠. 하나로 다 해결됐으면 좋겠다는 심리가 소비자한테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플랫폼 비즈니스란 거는 독점이 되면 될수록 소비자들이 좋아해요. 페이스북도 마찬가지죠. 얘는 싸이월드하고 얘는 뭐하고 얘는 뭐하고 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페이스북을 하니까 내 친구들의 일상을 페이스북에서 다 볼 수 있는 게 좋은 거잖아요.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동영상 플랫폼이 유튜브 하나에 다 압축되면 좋겠다는 심리가 소비자한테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독점에 대한 거부감이 없어요. 카페가 그런 맥락이죠. 카페도 정말 대표 카페 하나만 건실한 게 있으면 이 안에서 모든 정보를 다 얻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걸출하고 크고 괜찮은 카페가 있다면 다른 카페를 거들떠 보질 않아요. 굳이 내가 회원가입하는 시간까지 들어가면서 그 카페를 회원가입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뿐만 아니라 내 시간을 소비해서 거기에 뭔가 정보성 글을 때려 넣을 이유가 없어요, 회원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의 작은 카페도 플랫폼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반에 내가 돈을 집어넣든 발생시킬 수 있는 최대한의 트래픽을 때려 넣든 해서 1등이든 2등까지 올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알아서 돌아가는 게 이 플랫폼 사업이에요. 지금 나는 유튜버다는 회원수 3개월 만에 8,000명이 되었고 하루에도 수백 개의 새 글이 올라오는 카페가 되었죠. 이제는 회원들끼리 서로 질문을 하고 답변을 하고 그리고 회원들끼리 자발적으로 정보를 거기다 넣어놓는 이런 카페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초반에 제가 집어넣은 건 뭐죠? 제 모든 영상마다 나는 유튜버다 카페에 링크를 남겨서 제가 일으킬 수 있는 최대의 트래픽을 카페로 집어넣은 거죠. 이것까지가 제가 한 일의 다예요. 하지만 대부분 이 일을 못합니다. 여러분 틱톡 아시죠? 틱톡이 요즘 제일 핫하죠. 근데 틱톡이 한 건 뭐가 있죠? 15초짜리 영상을 올릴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고 그냥 돈을 계속 때려 부어서 홍보를 한 거죠. 이것만 들으면 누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제일 어려운 게 뭐예요? 여기서 돈을 될 때까지 때려 붓는 거. 제일 어려운 걸 해냈죠. 카페를 만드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죠. 근데 그 카페에 많은 사람을 채워 넣는 거, 그게 가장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돈을 들이든 뭐 어떤 다른 방법을 사용하든. 그 다음부터는 되게 쉬워 보이죠. 알아서 카페가 굴러가는 것 같고. 제가 이런 말을 여러분들한테 해드린 이유는 단순합니다. 어떤 사업이나 유튜브든 뭐든지 다 마찬가지예요. 초반에 내가 진입하기 전에 이 시장의 일단 가능성을 보고 넘버 1, 2랑 내가 경쟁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것보다는 블루오션을 찾는 게, 내가 경쟁하지 않아도 될 일을 찾는데 시간을 더 들이는 게 유리할 수 있다는 거죠. 세상에 경쟁자가 없는 시장이 있을까 하지만 생각보다 경쟁자가 없는 시장이 많아요. 카페로 예를 들어 볼게요. 서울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카페를 만들려고 했는데 이미 서울 사람들의 모임이란 카페가 있으면 저 같으면 뭐를 만드냐면 서울에 사는 30대의 모임 이런 걸 만들 것 같아요. 세분화를 하다 보면 결국은 진입할 수 있는 시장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애니메이션을 사랑하는 모임을 만들 게 아니라 특정 애니, 진격의 거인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그것도 있다. 그러면 진격의 거인의 어떤 캐릭터 한 명을 좋아하는 사람의 모임, 이렇게 점점 점점 세분화를 해서 일단은 그걸로 시작을 해보는 거죠. 감을 키우고 그걸 하면서 다른 블루오션을 찾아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감이 옵니다. 아, 요거는 내가 하면은 1, 2등 안에 들 수 있다. 아니면 못 든다. 자, 이런 확신이 베팅할 만한 게 있을 때 큰 키워드를 잡는 거예요. 되게 간단한 거예요. 카페를 키우는 방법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도 그러면은 뭐 돈 벌려고 카페 만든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많고, 제 카페에 제 유튜브 채널 바로가기 링크가 있었는데 최근에 지웠습니다. 그거를 되게 많이 저한테 뭐라고 하신 분들이 있어요. 네가 네 유튜브 채널을 키우려고 카페를 이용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해 주신 분들이 많아서 지웠는데, 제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55,000명이고 카페 회원은 8,000명인데 이 8,000명 중에 제가 장담컨대 한 7,000명 정도는 <laughs> 제 유튜브 채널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을 모아서 카페를 해놨는데 55,000명짜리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8,000명짜리 카페를 이용한다고 그런 말을 듣는 게 싫어서 일단은 제 채널을 지웠는데, 설사 카페에서 제 채널로 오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플랫폼 비즈니스란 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플랫폼이란 거를 만드는 과정까지의 어떤 사람의 노력, 자금력 이런 거를 왜 퍼부을까요? I love school, 틱톡 이런 사람들이 왜 이런 걸 퍼부을까요? 유튜브, 소비자들은 유튜브를 보는데 어떤 비용도 지출하지 않죠. 하지만 유튜브는 막대한 서버 유지비 같은 게 지출이 되죠. 페이스북도 마찬가지죠. 서로 안부를 나누고 내 일상을 올리고 하는데 나는 어떤 돈도 쓰지 않죠. 그런 서버 유지비나 초반에 사람들을 모으는 비용은 전부 다 회사나 어떤 사람이 부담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페이스북에서 수익 모델을 만들어낸다고 해서 페이스북 이용자들이 야, 페이스북 나빴네 이렇게 얘기하나요? 아니죠. 마찬가지예요. 어느 카페든 어느 블로그든 어느 유튜브 채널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뭔가를 사람을 모으고 내가 뭔가 투자를 했으면 거기에 대한 수익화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다만 거기서 떠나고 안 떠나고는 운영자의 역량이죠. 틱톡이 최근에 광고가 좀 많이 나오죠. 얘네도 투자한 게 엄청 많기 때문에 회수해야 되는 돈이 많아요. 근데 그 광고가 짜증나면은 당연히 유저들이 떠날 것이고, 유저가 많이 떠나면은 광고를 줄이겠죠. 근데 그렇게 광고를 많이 넣어도 사람들이 틱톡을 계속해요. 그러니까 한 4번 넘기면 한번 광고가 나오는 거죠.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린 말은 지금 비즈니스 세대, 요즘 유행하는 어떤 비즈니스의 형태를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비단 카페만의 얘기가 아니라 이런 시스템 자체를 이해를 못하면 여러분은 다른 어떤 걸 해도 성공하기 어렵다는 거죠. 누군가한테 무료 봉사를 바라고 누군가가 어떤 정보를 공짜로 주길 바란다는 마음 자체가 내가 뭔가 성공하기 틀려먹은 마인드라고 정확하게 인지하고 계시면 돼요. 누구도 당신에게 공짜로 뭔가를 주지 않아요. 누군가가 뭔가를 할 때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카페를 만들어서 자기 시간을 엄청나게 투자해서 여러분들을 초대를 하는 거죠. 왜? 나중에 난 이걸로 돈을 벌어야 되니까. 나머지 카페도 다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나중에 뭔가 수익 날 거리가 생기니까. 카페 얘기로 시작했는데 마지막은 플랫폼 비즈니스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 말은 하고 사는 강차분 PD. Hey.